참치일걸요? 랜딩 천천히 해봐요. 천천히 해봐요.
참치 아닌 것 같은데.
그래도 천천히 해봐요. 지금 방금 잡혔대잖아요. 참치겠죠?
참치.
다이어트 했겠죠? 왜 이런 거 잡고 다니겠어요? 다이어트 한 참치겠죠?
이거 눈 까진 건데, 그, 양 잡혔다, 이거. 내 계속 개깡치는데.
다이어트 했네, 참치가.
좀 가지고 놀까?
좀 드랙 풀리는 소리 좀 내봐요, 좀. 뭔데 드랙도 풀리는 소리 안. 큰데?
야, 좀 치고 나가라. 어, 안 치고 나가노?
드랙 째는 소리, 와, 드랙 째는 소리 봐라. 우와. <laughs>
릴 사망하는 소리다. <laughs>
톱 소리 나야 되는데, 이건 뭔 소리래요? 이야. 오! 잠깐만, 저 메탈은, 메탈.
자,
어! 엄마! 야, 올리고 나니까 크네. 크다, 커. 30kg 되겠다. <laughs> 됐어요.
아따, 매직아니하고 이거 지금 그러네.
뭐 뽀글뽀글 거렸죠?